한 주간의 최신 여론조사 결과를 알아보는 시간 이택수의 여론. 오늘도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 들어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주말 지나면서 완전히 올림픽 분위기가 나죠.
네.
이 대표님은 개막식 또 경기 중에 어떤 거 제일 주말에 인상 깊게 보셨습니까?
저 아무래도 여자 쇼트트랙.
여자 쇼트트랙.
넘어졌는데도 올림픽 기록.
<laughs> 넘어졌는데도 다른 나라 선수들이 느낄 자괴감은 어쩌라고.
아, 네. 네.
<laughs> 정말 잘했어요. 정말 훌륭한 선수들이었고 개막식도 정말 멋졌고 주말도 그렇고 뭐 사실 앞으로 2주 동안도 이 대표는 워낙 바빠서 가지는 못한다고 이미 고백은 하셨잖아요.
네. 네. 네네.
근데 시간이 혹시 되고 표도 주어진다면 뭐 가고 싶으세요?
그동안에 참가만 의미를 두었던 썰매 종목 중에 하나인 스켈레톤 있잖아요. 거기 윤성빈 선수가 불모지에서 이번에 첫 금메달을 노린다고 하는데 정말 응원하고 싶습니다.
스켈레. 예, 예.
가서.
아, 스켈레톤.
예.
아, 맞네요. 지난번부터 윤성빈 선수 계속 얘기하셨잖아요.
네.
우리 이택수 대표.
지난번에 또 이상화 선수를 한번 얘기했었는데 이분들 워낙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윤성빈 선수는 아직은 이름만 들어봐도 잘 모르거든요.
이상화 선수도 얘기하셨고. 예. 예, 예.
가서 정말 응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
아, 괜찮아요. 여러분, 윤성빈 스켈레톤 꼭 기억하시고, 가지는 못하더라도 TV에서 뜨거운 마음으로 응원.
네. 네. 네.
저도 한번 물어봐 주세요.
김앵커님은 누구?
<laughs> 저도 특이한 거, 바이애슬론.
네. 바이애슬론이요?
바이애슬론 선수들의 인터뷰를 제가 한번 본 적이 있는데, 제일 가슴 아플 때가 바이애슬론이 뭐예요?
네. 맞아요.
그렇게 물어본대요, 사람들이.
네.
그때마다 아, 내 종목은 사람들이 뭔지도 모르는구나. 너무 슬프다고.
그러니까요.
바이애슬론이 여러분 스키 플러스 사격입니다.
네.
두 가지 하는 거, 바이 두 가지 하는 거거든요.
네.
요거 보면은 이 응원하는 사람들도 별로 없고 뭔지조차 모르니까 저는 가서 좀 끝까지 박수 쳐주고 싶은 바이애슬론.
네. 너무 힘들어 보이더라고요.
너무 힘들어요.
네.
예, 우리나라 선수들 가요. 문성희 선수도 그렇고 출전합니다.
네.
요거 있는데, 자, 이제 이거는 응원을 뭐 마음이 아파서라도 꼭 해주고 싶은 종목이라면 그거 말고 공짜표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 꼭 가서 보고 싶은 종목은 뭡니까?
네. 네.
<laughs> 저희가 이런 재밌는 설문조사를 하나 돌려봤어요.
네.
아마 요거는 좀 인기 종목 위주로 아마 많이들 선택을 하실 텐데 결과가 나왔죠?
네, 저희가 지난 9일 전국 19세 이상 성인 8,058명에게 접촉을 해서 최종 500명이 응답을 완료했습니다.
예.
6.2% 응답률, 무선 전화 면접 및 유무선 자동응답 혼용 방식이었고요. 표본 오차는 95% 신뢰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4.4%포인트였는데요.
예.
다음과 같이 질문했습니다. 선생님께 평창올림픽 경기 관람 티켓이 무료로 주어진다면 다음 중 어느 경기를 가장 보고 싶으십니까?
요게 중요합니다. 경기 관람 티켓이 무료로, 그것도 아무거나 보고 싶은 거 골라서 보실 수 있다면 여러분 <laughs> 어떤 거 보고 싶으세요? 라는 재미있는 조사.
네, 1번이 봅슬레이, 그다음에 스켈레톤, 루지 같은 썰매 종목이고요.
아, 스켈레톤. 예, 예.
2번이 쇼트트랙, 3번이 스피드 스케이팅, 4번이 스키 점프, 5번이 아이스하키, 6번이 알파인 프리스타일 등 스키, 7번이 피겨 스케이팅, 8번이 기타였습니다.
예. 스키 점프. 예. 가장 보고 싶은 경기. 공짜표 하나 콕 찍어라 하면 여러분들이 찍고 싶어하는 그 경기는 뭐가 나왔습니까?
쇼트트랙이 26.2%로 가장 높았고요.
역시, 역시.
피겨가 25.4%로 오차 범위 내에서 거의 비슷한 1위권을 형성했습니다. 그 다음에 아이스하키가 11.1%, 스피드 스케이팅이 10.7%, 스키 점프가 7.2%, 그 다음에 썰매 종목인 봅슬레이, 스켈레톤, 루지가 4.5%, 그 다음에 알파인, 프리스타일 등 스키 종목이 4.2%, 기타가 4.2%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
예. 그래요. 예. 예. 바이애슬론은 없었어요? 거기?
아마 이 스키 종목에 포함이 됐을 것 같은데 여기 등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.
<laughs> 들어가는 거 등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. 근데 역시나 결과는 우리나라가 제일 잘하는 쇼트트랙.
네, 그렇습니다.
그리고 김연아 선수 있었던 피겨 이쪽이 높게 나왔네요.
네.
그렇죠?
네, 지난 토요일 날 임효준 선수가 금메달을 땄죠.
예.
쇼트트랙이 아마 이 금메달을 딴 다음에 조사했으면 더 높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네.
정말 잘하더라고요. 임효준 선수 같은 경우는 수술을 7번 했다는 거 아닙니까?
네.
정말 부상으로 항상 몸이 힘든데도 이번에 금 처음으로 정말 눈물 나더라고요.
네.
역시 우리 국민들도 쇼트트랙 제일 보고 싶다 찍어주셨어요.
네.
아이스하키는 11.1%로 3위?
네.
이거 어떻게 분석해야 돼요?
저는 뭐 생각보다는 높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아이스하키가 현실적으로 메달 가능성에 비하면 순위는 높게 나타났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.
저도 그렇게 봐요. 예.
스피드 스케이팅이나 뭐 스켈레톤 등 금메달 가능성이 있는 종목에 비해서 워낙 큰 주목을 받았는데, 저도 이제 지난 주말에 TV를 보고 알았는데 개최국 자동 출전권이 없는 종목이더라고요.
예, 예. 맞아요.
그래서 더욱더 이 자체가 이제 큰 성과였고, 특히 이제 여성팀은 뭐 아시다시피 남북 단일팀으로 워낙 많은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3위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예. 그렇죠. 예, 예. 이것도 뭐 성별이나 지지정당 이런 걸로 분석이 가능합니까?
지정당별로는 그 민주당에서는 이제 아이스하키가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났는데요.
예. 민주당 지지층에서
네, 민주당 지지층에서 가장 높았던 거는 물론 이제 쇼트트랙입니다.
예.
그 다음이 피겨스케이팅이었고요.
예.
그 다음이 아이스하키가 3위로 나타났습니다. 반면에 자유한국당 지지층에서는 피겨스케이팅이 23.6%로 가장 높았고, 그 다음이 쇼트트랙 19% 등등 나가다가 아이스하키는 가장 낮은 수치를 나타냈습니다.
예. 예. 아, 그래요.
네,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층에서는 3위인 아이스하키가 한국당 지지층에서는 가장 낮은 수치.
이것도 <laughs> 역시 이제 단일팀 이슈. 이게 사실은 좀 이슈가 불거졌었기 때문에 갈리네요.
네. 20대에서도 상대적으로 아이스하키가 낮은 수치를 나타냈는데요.
예. 예.
20대가 이제 아이스하키 팀 남북 단일팀 구성에 있어서 네, 그래서 이제 20대에서는 상대적으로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가장 낮았고요.
공정성 문제를 제기했었던 분들이 꽤 있죠. 예.
20, 30대가 아무튼 쇼트트랙이 가장 높았고, 40대와 60대 이상은 또 피겨가 가장 높았고, 연령대별로도 조금 온도차를 나타냈습니다.
지금 청취자 문자 보니까요. 반가운 문자 하나 왔습니다. 최명희 님이 어제 바이애슬론 경기 보고 왔습니다.
와, 멋지신 분이네요.
와, <laughs> 최명희 님. 와, 진짜 멋지시.
네.
정혁진 님, 저 스키점프 꼭 보고 싶어요. 백용철 님은 봅슬레이 꼭 보고 싶습니다. 은린 옥청 님은 루지 경기 보러 내일 갑니다. 이야, 우리 청취자들 멋진 분들 많이 계십니다. 내일 가시는 분 부럽습니다. <laughs> 평일에. <laughs> 평창 동계올림픽에 대한 스페셜 조사 하나 돌려봤고요. 또 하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지방선거 관련된 조사를 하나 하셨어요?
네. 네, 지금 그 신사당 체제로 이제 접어들고 있는데요. 한석이 정말 중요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.
그렇죠.
지금 범여권이 대략 149석, 범야권이 대략 149석, 이러다 보니까 후반기 이 원 구성에 있어서 누가 더 많이 이 의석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국회의장이 어느 쪽으로 갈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정말 한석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죠.
예, 예. 예.
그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당보다 불과 4석이 위인 상황이고 제1당 사수가 발등에 불이 됐습니다.
예.
그래서 당내에서도 지금 그 지방선거 출마와 관련해서 의원직을 내려놓는 문제에 대해서 지금 말들이 많은데요.
아, 국회의원직을 내려놓고 시장이니 도지사니 이런 곳에 출마하는 이 케이스들이 신직 저울질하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여기에 대한 조사를 해본 거죠.
그렇죠. 이 문제는 한국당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석 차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질문했습니다. 현역 국회의원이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렇게 물었는데요.
예.
1번 국회의 여야 의석 구도가 바뀔 수 있고 총선 민을 왜곡할 수 있으므로 반대한다.
1번 반대한다.
2번은 국회의원 개인 출마 의사를 존중해야 하고 피선거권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찬성한다. 이렇게 물었는데요.
찬성한다. 찬성 반대 쉽게 물어보셨네요.
네.
결과 어떻게 나왔습니까?
반대가 36.6%, 찬성이 31.7%, 대략 5%포인트 격차로 오차범위 내에서 팽팽하게 나타났는데 반대가 조금 더 높았습니다. 그리고 잘 모르겠다는 의견도 31.7%로 거의 3등분된 의견을 나타냈습니다.
오차 범위 내에서. 그래. 이것도 지지정당별로 좀 차이가 있습니까?
정의당 지지층이 반대가 가장 높았고 54.2%, 그리고 민주당 지지층이 40.6%로 반대가 역시 오차범위 내에서 높았습니다.
예, 예. 예.
반면에 무당층에서도 반대가 높았는데요. 반면에 자유한국당 지지층은 찬성이 41.2%, 반대가 21.2%로 찬성이 20%포인트가량 높았고요.
예. 아하. 월등히 높네요, 여기는. 현역 의원이 가는 거.
네, 국민의당 지지층도 30.3%로 25.1% 반대보다 높았습니다. 지금 자유한국당 입장이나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지금 야당이고 지방선거에서 뭔가 전환점을 찾기 위해서 현역 지금 차출도 필요하다고 보는 의견이 조금 높게 나타난 것 같습니다.
예. 차출론에 힘이 실리는 거군요. 그런 분석. 그러네요. 오늘 대통령 국정운영평가 지지도 어떻게 됐는지 좀 볼까요?
네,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지난주에 63.5%였는데 이번 주에도 63.5%로 네, 동률로 횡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동률입니까? 이렇게 나오기 쉽지 않은데.
주초에는 좀 약세를 보였었습니다. 그 북한 예술단의 만경봉호 방남을 둘러싼 대북 제재 위반 논란이 주초에 있었고요.
예, 예.
또 펜스 부통령의 탈북자 면담, 천안함 기념관 방문 관련된 보도, 화요일 날은 60.7%까지 빠졌다가 수요일부터 다시 오르기 시작했는데요.
예. 아.
여야의 평창올림픽 성공 결의문 채택 소식이 있었던 수요일 날 63.4%, 또 한미, 한중 등 문재인 대통령의 평창 외교 관련 보도, 북한 대표단의 방남 보도가 이어졌던 목요일 날은 65.9%까지 올랐고요.
예. 예.
금요일 날은 64.3%로 소폭 내려서 최종 주간 집계는 63.5%로 지난주와 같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.
예. 요게 지금 금요일까지 조사를 하신 거죠?
<clears throat> 네.
금요일 몇 시까지?
금요일 한 오후 한 4시까지 조사한 것 같습니다.
4시까지. 그러니까 개막식 열리기 전까지 하신 거잖아요.
그렇습니다.
개막식이 반영이 안 된 건데 아마 개막식이 반영이 되면 조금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?
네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금메달 지금 이미 땄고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기 때문에 네.
아, 다음 주가 어떻게 될지 요게 중요한 것 같고 요번 주는 정말 소수점까지 같아요.
네.
63.5, 63.5 참 드문 경우인데 동률을 기록했다는 거 어떻게 조사하셨습니까?
그렇습니다. 네. 이번 조사는 지난 월요일 5일부터 9일까지 금요일까지 닷새 동안 전국 19세 이상 유권자 5만 993명에게 통화를 시도해서 최종 2,501명이 응답을 완료했습니다.
예.
5% 응답률, 조사 방법은 같았고요. 표본 오차는 95% 신뢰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%포인트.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예. 오늘 여기까지 볼 텐데요. 와, 우리 청취자들 대단하세요.
네.
연미래님, 목요일에 스켈레톤 보러 갑니다. 아, 4602님, 어제 루지 경기장 다녀왔습니다. <laughs> 야, 우리 뉴스쇼 청취자들 대단하십니다.
네.
부럽습니다. 여기까지 보죠. 이택수 대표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윤성빈 선수는 아직은 이름만 들어봐도 잘 모르거든요.
예, 예.
가서 정말 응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
아, 괜찮아요. 여러분, 윤성빈 스켈레톤 꼭 기억하시고 가지는 못하더라도 TV에서 뜨거운 마음으로 응원.
네. 네. 네.
저도 한번 물어봐 주세요.
아, 김앵커님은 누구?
<laughs> 저도 특이한 거 바이애슬론.
네. 아, 바이애슬론이요?
바이애슬론 선수들의 인터뷰를 제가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제일 가슴 아플 때가 바이애슬론이 뭐예요?
네. 맞아요.
그렇게 물어본대요, 사람들이.
네.
그때마다 아, 내 종목은 사람들이 뭔지도 모르는구나. 너무 슬프다고.
그러니까요.
바이애슬론이 여러분 스키 플러스 사격입니다.
네.
두 가지 하는 거, 바이 두 가지 하는 거거든요.
네.
요거 보면은 이 응원하는 사람들도 별로 없고 뭔지조차 모르니까 저는 가서 좀 끝까지 박수 쳐주고 싶은 바이에스 너무 힘들어요.
네. 너무 힘들어 보이더라고요. 네.
예, 우리나라 선수들 가요. 문성희 선수도 그렇고 출전합니다.
네.
요거 있는데 자, 이제 이거는 응원을 뭐 마음이 아파서라도 꼭 해주고 싶은 종목이라면 그거 말고 공짜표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 꼭 가서 보고 싶은 종목은 뭡니까?
네. 네.
<laughs> 저희가 이런 재밌는 설문조사를 하나 돌려봤어요.
네.
아마 한 주간의 최신 여론조사 결과를 알아보는 시간 이택수의 여론. 오늘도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 들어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주말 지나면서 완전히 올림픽 분위기가 나죠?
네.
이 대표님은 개막식 또 경기 중에 어떤 거 제일 주말에 인상 깊게 보셨습니까?
저 아무래도 여자 쇼트트랙.
여자 쇼트트랙.
넘어졌는데도 올림픽 기록.
<laughs> 넘어졌는데도 다른 나라 선수들이 느낄 자괴감은 어쩌라고.
아, 네. 네.
<laughs> 정말 잘했어요. 정말 훌륭한 선수들이었고 개막식도 정말 멋졌고 주말도 그렇고 뭐 사실 앞으로 2주 동안도 이 대표는 워낙 바빠서 가지는 못한다고 이미 고백은 하셨잖아요.
네. 네. 네네.
근데 시간이 혹시 되고 표도 주어진다면 뭐 가고 싶으세요?
그동안에 참가만 의미를 두었던 썰매 종목 중에 하나인 스켈레톤 있잖아요. 거기 윤성빈 선수가 불모지에서 이번에 첫 금메달을 노린다고 하는데 정말 응원하고 싶습니다.
예, 예.
가서.
아, 스켈레톤.
예.
아, 맞네요. 지난번부터 윤성빈 선수 계속 얘기하셨잖아요.
네.
우리 이택 대표.
지난번에 또 이상화 선수를 한번 얘기했었는데 이분들 워낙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피겨가 25.4%로 오차 범위 내에서 거의 비슷한 1위권을 형성했습니다.
이상화 선수도 얘기하셨고. 아, 예.
그 다음에 아이스하키가 11.1%, 스피드 스케이팅이 10.7%, 스키 점프가 7.2%, 그 다음에 썰매 종목인 봅슬레이, 스켈레톤, 루지가 4.5%, 그 다음에 알파인, 프리스타일 등 스키 종목이 4.2%, 기타가 4.2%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
그래요. 예. 예. 바이애슬론은 없었어요? 거기?
아마 이 스키 종목에 포함이 됐을 것 같은데 여기 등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네,
<laughs> 들어가는 거 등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. 역시나 결과는 우리나라가 제일 잘하는 쇼트트랙.
그렇습니다.
그리고 김연아 선수 있었던 피겨. 이쪽이 높게 나왔네요.
네.
그렇죠?
네, 지난 토요일 날 임효준 선수가 금메달을 땄죠.
예.
쇼트트랙이 아마 이 금메달 딴 다음에 조사했으면 더 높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.
맞아요.
네.
맞아요. 정말 잘하더라고요. 임효준 선수 같은 경우는 수술을 7번 했다는 거 아닙니까?
네.
정말 부상으로 항상 몸이 힘든데도 이번에 금 처음으로 정말 눈물 나더라고요.
네.
역시 우리 국민들도 쇼트트랙 제일 보고 싶다 찍어주셨어요.
네.
아이스하키는 11.1%로 3위?
네.
이거 어떻게 분석해야 돼요?
저는 생각보다는 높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아이스하키가 현실적으로 메달 가능성에 비하면 순위는 높게 나타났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.
저도 그렇게 봐요. 예.
스피드 스케이팅이나 스켈레톤 등 금메달 가능성이 있는 종목에 비해서 워낙 큰 주목을 받았는데 예, 저도 이제 지난 주말에 TV를 보고 알았는데 개최국 자동 출전권이 없는 종목이더라고요.
예, 예. 맞아요.
그래서 더욱더 이 자체가 이제 큰 성과였고 특히 이제 여성팀은 뭐 아시다시피 남북 단일팀으로 워낙 많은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3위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예. 그렇죠. 예, 예. 이것도 뭐 성별이나 지지정당 이런 걸로 분석이 가능합니까?
지정당별로는 그 민주당에서는 이제 아이스하키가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났는데요.
예. 민주당 지지층에서.
네, 민주당 지지층에서 가장 높았던 거는 물론 이제 쇼트트랙입니다.
예.
그 다음이 피겨스케이팅이었고요.
예.
그 다음이 아이스하키가 3위로 나타났습니다. 반면에 자유한국당 지지층에서는 피겨스케이팅이 23.
요거는 좀 인기 종목 위주로 아마 많이들 선택을 하실 텐데 결과가 나왔죠?
네, 저희가 지난 9일 전국 19세 이상 성인 8,058명에게 접촉을 해서 최종 500명이 응답을 완료했습니다.
예.
6.2% 응답률, 무선 전화 면접 및 유무선 자동응답 혼용 방식이었고요. 표본 오차는 95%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4.4%포인트였는데요.
예.
다음과 같이 질문했습니다. 선생님께 평창올림픽 경기 관람 티켓이 무료로 주어진다면 다음 중 어느 경기를 가장 보고 싶으십니까?
요게 중요합니다. 경기 관람 티켓이 무료로, 그것도 아무거나 보고 싶은 거 골라서 보실 수 있다면 여러분 <laughs> 어떤 거 보고 싶으세요? 라는 재미있는 조사.
네, 1번이 봅슬레이, 그 다음에 스켈레톤, 루지 같은 썰매 종목이고요.
아, 스켈레톤. 예, 예.
2번이 쇼트트랙, 3번이 스피드 스케이팅, 4번이 스키 점프, 5번이 아이스하키, 6번이 알파인 프리스타일 등 스키, 7번이 피겨 스케이팅, 8번이 기타였습니다.
예. 스키 점프. 예. 가장 보고 싶은 경기. 공짜표 하나 콕 찍어라 하면 여러분들이 찍고 싶어하는 그 경기는 뭐가 나왔습니까?
쇼트트랙이 26.2%로 가장 높았고요.
역시, 역시.